아버지, 이제 요양원 좀 들어가시면 안 될까요?
아들의 그 한마디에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예산에 사는 73살 김성호라고 합니다. 얼마 전 다리 수술을 하고 나서 거동이 불편해졌습니다. 아들이 몇 번 와서 도와주긴 했지만 그때마다 어쩐지 힘들어하는 기색이 느껴졌습니다. 나이 들고 몸이 불편해지니 아들에게 짐이 되는구나 싶었습니다. 며칠 전 저녁 자리에서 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제 요양원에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순간 마음이 철렁했습니다. 평생 아들 위해 고생했는데 결국 이렇게 보내려는구나 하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요즘 시설도 좋고 저희도 마음이 편할 거예요. 아들의 말은 차갑게 들렸지만 한편으론 이해도 되었습니다. 아들 또한 가정과 일이 바쁘니 늘 저만 바라볼 수 없는 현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마음 한구석이 서운하고 밤마다 눈물이 납니다. 정말 요양원에 가는 게 맞을까? 아니면 마지막까지 내 집을 지켜야 할까? 서운함과 이해가 뒤섞여 답을 내리기 어렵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지혜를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